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전도 여행을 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이 전도 여행하시던 중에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만났습니다. 주님이 만난 맹인은 태어날 때부터 맹인입니다. 사람은 살다가 어떤 부주의로 사고로 앞을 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만난 이 맹인은 아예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제자들이 여기 맹인을 보고 주님께 질문합니다. 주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가 지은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자신이 지은 죄 때문입니까? 부모 때문인가 하는 질문은 부모가 잘못을 많이 저지르면 그 벌이 자식에게까지 미친다는 인과응보적 문화 때문입니다. 인과응보적 문화는 동서양을 망론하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있는 문화입니다. 문제는 여기 이 맹인은 태어날 때부터 장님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언제 죄를 지을 기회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본인의 죄 때문에 맹인되었는가 하는 질문은 당시 민간 신앙에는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다른 생애가 있었다, 그런 전생애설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인과응보설도 아니고 전생애설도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사람이 한 번 이 땅에 태어났다가 그리고 한 번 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대답합니다. 맹인 자신이나 그 부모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다. 다만 이 맹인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다만 이 맹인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계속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지금은 낮이다. 낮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다. 낮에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것은 그렇다면 밤에는 마귀가 활동한다, 그런 얘기와 같습니다. 사람은 낮에 일을 하고 밤에는 잠을 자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모든 범죄는 사단이 활동하는 밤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낮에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잠을 잘 자시면 창조 질서를 지킴으로 건강하게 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낮에 열심히 일하고 밤에 일찍 자겠다, 그 하나만 지켜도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낮에 일하심으로 주님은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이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자신을 증언하셨습니다. 주님은 나면서 맹인을 향하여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떼어내셨습니다. 그리고 떼어내신 진흙을 잘 주물러 부드럽게 하신 다음에 맹인의 눈에 발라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맹인은 주님의 말씀대로 실로암 연못으로 가서 눈을 씻었습니다. 눈을 씻었습니다. 그 순간 평생에 보지 못한 눈이 열리게 됩니다. 눈을 떴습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 사람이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이 실로암 노래를 잘 우리가 들어보면 태어날 때부터 장님이 눈을 뜬 감격의 노래입니다. 이제 눈을 뜬 맹인을 동네 사람들이 만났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은 맹인되었던 그 사람이야. 에이, 설마 그 맹인된 사람이 어떻게 눈을 떴겠어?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다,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다. 아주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동네 사람들은 설마 하면서도 분명히 그 나면서 장님이 눈 떴잖아요. 그 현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맹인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눈 뜬 맹인이 대답합니다. 예수라 하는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다시 묻습니다. 그 예수가 어디 있느냐? 눈 뜬 맹인이 말합니다. 나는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자기 눈을 뜨게 해줬는데 그 사람을 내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한다. 이 맹인의 고백이 생각하면 우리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순간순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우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는 알지 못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 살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동네 사람들은 눈뜬 맹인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맹인을 눈뜨게 한 날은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노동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장님을, 맹인을 눈뜨게 했으니 지금 노동을 하신 거예요. 노동을 했으므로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일이 목숨보다 귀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치유 사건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바리새인들이 눈뜬 맹인에게 다시 묻습니다. 요한복음 9장 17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예수라는 사람이 안식일날 내 눈을 뜨게 했다. 그러면 예수라는 사람은 안식일을 범한 사람이다. 안식일을 범했으면 율법대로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사람이다. 죄인이다. 그러니까 이 치유 사건을 인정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엄청난 진영 논리입니다. 그러므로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와 같은 사실까지도 죄가 된다는 겁니다. 맹인 입장에서는 불행한 인생이 행복한 인생으로 바뀐 사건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전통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눈뜬 맹인의 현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진영 논리가 이 대한민국 안에도 있고요, 교계 안에서도 있습니다.
결국 맹인되었다가 보게 된 장본인에게 자신의 눈을 뜨게 한 그 예수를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눈뜬 맹인이 대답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내 눈을 뜨게 한 그 예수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입니다. 바리새인의 요구를 단칼에 거절합니다. 이 바리새인의 요구를 단칼에 거절할 만한 믿음은 오직 그리스도인의 간증입니다. 생활 속에서 주님을 만나야 이와 같은 단호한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눈뜬 맹인에게 거절당한 바리새인은 이제는 그 부모를 찾아갑니다. 바리새인들이 눈뜬 맹인의 부모에게 묻습니다. 여기 서 있는데 아들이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어떻게 보게 됐느냐? 눈뜬 맹인의 부모가 말합니다. 분명 내 아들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내 아들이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은 자기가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 부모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눈을 뜨게 되었다는 말을 하지 못한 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는 자는 출교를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출교를 당하면 모든 생활 수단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는 대답을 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 하여 병 고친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히려 불행을 행복으로 바꾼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눈뜬 장님이 다시 말합니다. 당신들은 당신들의 진영 논리만 주장합니다. 나는 당신들의 진영 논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예수가 내 눈을 뜨게 하였습니다. 계속 이렇게 말해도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니 당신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는 것입니까?
그러면서 이 눈뜬 맹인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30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도다. 이상하다. 여러분, 정상적인 신앙으로 교회를 바라보면요, 이상한 일들이 많습니다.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아도 참 이상한 일들이 많습니다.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했다. 이 사실을 본 사람도 있다. 그런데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 맹인이 눈을 뜨고 첫 번째 했던 말이 이상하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참 이상합니다. 정치는 진영 논리에 빠져 있습니다. 경제는 부동산 폭등으로 갈팡질팡합니다. 문화는 성차별 입법이라는 괴물을 등장시켰습니다. 사회는 정의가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정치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온통 이상한 세상에서 우리는 이상하지 않게 살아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입니다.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맹인을 두고 제자들이 누구의 죄 때문인가 하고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의 죄도 아니다. 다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해석할 때 맹인의 눈을 뜨게 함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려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영광을 받으시려고 누구를 불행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존재 자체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러면 맹인을 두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성도 여러분, 모든 환경은 귀머거리도 알아듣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육신의 맹인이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면서 앞으로 가야 됩니다. 그와 같이 우리 모두도 미래를 모르면서 미래로 가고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해서 맹인입니다. 미래를 보지 못해도 동일한 맹인입니다. 육신의 맹인이 스스로 길을 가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그와 같이 미래를 모르면서 미래로 가는 이 영적 맹인도 사실은 동일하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육신의 맹인에게 인도자가 있듯이 영적 맹인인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육신의 맹인을 지상에 왜 허락하셨습니까? 왜 어떤 사람은 두 눈을 뜨게 하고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불행하게 앞을 못 보게 하셨습니까? 눈 뜨고 사는 사람들에게 너도 사실은 맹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너도 사실은 맹인이다. 우리의 시청각 자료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때로는 불행하게 하셔서 우리 모든 사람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육신의 맹인이 예수님 만나 눈을 뜨게 된 것처럼 미래를 보지 못하는 영적 맹인인 저희 모두가 예수님 만나서 눈을 뜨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만나서 이제 미래가 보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분을 목자로 삼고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천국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소망 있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9장에 나면서 맹인이 예수님 만나 눈 떴다, 이 얘기는 우리 모두가 이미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이미 있었던 그와 같은 우리 모두의 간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시청각 자료로 육신의 맹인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상에 있는 맹인은 하나님의 눈물이다. 그 하나님의 눈물이 우리 모든 신자들의 눈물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나면서 맹인이 눈을 뜨게 된 비결입니다. 주님이 눈에 진흙을 발랐습니다. 자존심이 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하셨으니 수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실로암은 약 2km가 넘습니다. 가파른 내리막길입니다. 앞을 못 보는 입장에서 거의 불가능한 길입니다. 가다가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환경장애물입니다. 환경장애물을 극복하는 데는 고통이 따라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너 어디 가니? 예수님이 실로암에 가서 씻으면 눈을 떠진다고 해서 갑니다. 사람들이 비난하고 비웃고 핀잔을 줍니다. 야, 실로암에 가서 씻어서 눈을 떠지면 이 세상에 맹인이 한 사람도 없겠다. 사람 장애물입니다. 사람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결국 나면서 맹인은 환경 장애물과 사람 장애물을 극복하고 실로암까지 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한 번도 장애물을 겪지 못했다면 신앙생활을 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실로암의 물이 신령한 게 아닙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주님의 말씀이 신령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신앙생활은 일종의 순종의 다른 모양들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땅에 맹인을 허락하셨습니다. 육신의 맹인을 보고 자신을 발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우리 모두의 눈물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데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환경 장애물과 사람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였습니다. 이 세상에는 신체 장애자들이 많습니다. 그 신체 장애자들을 보면서 내 모습을 봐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내 모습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발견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들은 사실은 영원히 존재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이와 같은 것들은 영원히 존재하는 것을 설명하는 하나님의 시청각 자료입니다. 장님을 보면서 내 모습을 보도록 하나님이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장님이 인도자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듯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고 이 코로나 사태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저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